남편과 아내, 이 둘이 꼭 특별한 관계여야 하는 것은 아니다. 야, 재호 아침 안 먹을래?
저 원래 아침 잘 안 먹어요.
너무 신경 쓰지 마.
두 분 이혼하시려고 했잖아요.
그랬지. 엄마가 부탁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아빠였다고 느꼈던 것 같아.
시간이 별로 많지가 않아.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자신만만한데? 맛있다. 함께 밥을 나눠 먹는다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는 것 같아. 고마워.
그렇게 조금씩 변했다. 요리 실력도 나도.
참 다행이야. 시간들을 남겨둘 수 있어서.
아빠. 엄마한테 아빠가 계셔서 다행이에요.
오랜만에 마주 보며 웃었다. 그 순간이 영원하기를 바라며.